카페에서 흐르는 이 작품은 따뜻한 공기처럼 퍼지는 감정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작업입니다. 뿌연 색감과 부드러운 파스텔톤은 마치 화면 안에 머무는 온기를 밖으로 흘려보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. 그림 속 인물은 연인처럼 보이는 두 사람입니다. 그들 사이에는 한 송이 장미가 놓여 있는데, 이 장미는 장영애 작가의 작업에서 자주 등장하는 시그니처 오브제입니다. 장미는 감정과 소통의 매개이며, 과거의 작품들에서도 마음의 언어 혹은 연결의 방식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. 이 작품에서는 연인의 대화, 눈빛, 기다림 같은 섬세하고도 감정적인 교류의 순간을 시각적인 분위기로 전달하고 있습니다. 화면 전체에 깃든 뿌연 기운은 사적인 공간과 공적인 공간의 경계를 허물고 관람자로 하여금 그 감정의 흐름을 함께 느끼게 만듭니다.